자, 이번 시간은 수학책 48, 49쪽 얼마나 알고 있나요? 2단원 분수의 곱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바르게 계산한 친구의 이름을 쓰고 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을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먼저 이거부터 씁시다. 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은, 자, 분수 이거를 분모, 분의, 분자로 나타내고요. 자, 그 다음에 자연수를 1분의 자연수로 나타내기로 했었죠. 그래서 계산하면 분모 곱하기 1 분의 분자 곱하기 자연수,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었죠. 연수부터 슬기까지 한 명씩 누가 잘 계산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4분의 3 곱하기 3을 해야 되니까 4분의 3 곱하기 여기서 1분의 3, 그래서 4분의 9가 되고 정답이 2와 4분의 1. 연수 맞네요. 그쵸? 연수 정답. 그 다음에 지혜. 자, 똑같은 계산인데 이거 잘못했죠? 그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죠? 지금 3을 3분의 1로 만들었는데, 그쵸? 1분의 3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혜 땡. 자, 다음 슬기. 슬기도, 자, 지금 보니까 이 친구도 지금 틀렸네요. 그죠? 이게 아니고, 그죠? 4 곱하기 1분의 3 곱하기 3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슬기도 땡. 그래서 정답이 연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계산해 보세요 라고 한다면, 자, 먼저 5 곱하기 4 분의 2 곱하기 3이 되고, 자, 여기서 약분이 되죠. 1, 2 이렇게 되고, 그래서 분모는 10, 분자는 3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대분수 어떻게? 가분수로 바꿔주기. 그래서 4분의 9 곱하기 3분의 1이고, 그죠? 그러면 바로 여기서 약분해주면 이렇게 돼서 분모는 4, 분자는 3 이렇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3번 중기는 분수의 곱셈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와, 그럴 수가 없는데, 그죠? 중기의 계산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계산하고 잘못 계산한 이유를 써보세요. 자, 식을 보니까 1과 5분의 2 곱하기 1과 4분의 3을 계산하는 건데, 자, 이런 거 어떻게 대분수로 나왔으니까 가분수로 고쳐주면 되죠. 그래서 자, 분모 5, 그 다음에 1이 5로 바뀌어서 7이 되고요. 그 다음 곱하기 4분의 이것도 7이네요. 그죠? 그럼 어떻게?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해서 20분의 49가 되고, 이거는 40만큼 빠지니까 2와 20분의 9가 되면 되는 거죠. 그럼 어디서 잘못됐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약분을 대분수인 상태에서 약분을 해버린 거죠. 그죠? 그래서 자, 1과 5분의 2는 1과 5분의 2는 5분의 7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보니까 5분의 6이 돼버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잘못됐다. 마찬가지로 얘도 4분의 7이 돼야 되는데 지금 4분의 10이 된 거죠. 그쵸? 지금 2분의 5로 왔으니까. 그래서 대분수인 상태에서 아래다가 쓰겠습니다. 이유. 대분수인 상태에서 약분을 해버렸다. <clears throat> 약분을 해서 곱해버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르게 계산한 식은 자, 바로 아까 썼던 부분이니까 5분의 7 곱하기 4분의 7이 되고 20분의 49가 되고 대분수로 고치면 2와 20분의 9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49쪽입니다. 4번 계산 결과를 어림하여 크기 비교를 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우리 1을 기준으로 그 어떤 수를 곱했을 때 1을 기준으로 크기가 작아지는 것과 커지는 것을 공부했었죠. 그죠? 자, 그러면 곱하기 하는데 1보다 크다. 그러면 얘는 곱한 값이 더 커지는 거죠. 그죠? 그 다음 1, 그냥 1과 같다. 그러니까 얘네 둘이는 같아진다. 자, 그 다음에 같은 값인데 1보다 작다. 1보다 작다. 그죠? 그러니까 원래 있던 수가 더 커지겠죠. 그죠? 그 다음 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식을 이용하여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자, 전체 책의 학교 도서관에 있는 전체 책의 4분의 3은 아동도서다. 그리고 그 아동도서 중에 2분의 1이 동화책이다. 그래서 동화책은 전체 책에 얼마가 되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전체 책을 이렇게 네모칸으로 크게 그려볼까요? 자, 요만큼이 이제 전체가 되는 거예요. 전체. 자, 그 다음에 자, 이 중에서, 이 전체 중에서 4분의 3이 아동도서니까 이 전체를 먼저 4등분을 해야겠죠? 그래서 4등분을 해줬는데, 그죠? 이 중에서 4분의 3이니까 이만큼이, 그죠? 그래서 좀 더 두껍게 칠해주면 지금 이만큼이 지금 뭐가 되는 거다? 아동도서가 되는 거죠. 아동도서. 자, 그리고 이 아동도서 중에서 2분의 1이 동화책이니까 그러면 지금 이만큼에서 절반이, 그죠? 2분의 1이 동화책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절반으로 나누고 이만큼이 뭐가 되는 거다? 동화책이 되는 거죠. 동화책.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자, 원래 전체는 지금, 자, 이 부분도 이렇게 칠해줄 수 있어야겠죠? 그쵸? 8개였는데 8개 중에서 3개가, 그래서 정답이 8분의 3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걸 식으로 나타낸다면 전체 책의 4분의 3이 아동도서였는데 이 중에서 또 2분의 1을 해야 이게 동화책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8분의 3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분수의 곱셈식에 알맞은 문제를 만든 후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지금 보니까 12 곱하기 6분의 5 그리고 첫 문장이 나와 있죠. 그쵸? 끈이 12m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6분의 5를 사용했는데 그러면 그게 몇 미터냐 이렇게 물어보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전체 끈에 6분의 5를 사용했다면 사용한 끈은 몇 미터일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좋겠죠. 그래서 풀이를 하면, 자, 12 곱하기 6분의 5를 하면 되고, 자, 자연수 1분의 12 곱하기 6분의 5, 그 다음 약분 잘 되죠. 그쵸? 1과 2로. 그래서 1분의 10이 되는데 분모 1은 생략해도 되니까 정답이 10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10m 단위까지 잊지 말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48쪽, 49쪽 얼마나 알고 있나요? 2단원 분수의 곱셈 부분을 해결해 봤고, 다음 시간에 탐구 수학으로 이제 2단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